잘 듣고 따라하세요. 오늘 너무 추운 것 같아요.
바람도 많이 부는 것 같아요.
따뜻한 거 마시고 싶어요.
오늘은 우리 밀크티 마셔요.
그래요. 빨리 가요. 오늘 너무 추운 것 같아요.
바람도 많이 부는 것 같아요.
따뜻한 거 마시고 싶어요.
오늘은 우리 밀크티 마셔요.
그래요. 빨리 가요. 오늘 너무 추운 것 같아요.
바람도 많이 부는 것 같아요.
따뜻한 거 마시고 싶어요.
오늘은 우리 밀크티 마셔요.
그래요. 빨리 가요. 오늘 너무 추운 것 같아.
바람도 많이 부는 것 같아.
따뜻한 거 마시고 싶어.
오늘은 우리 밀크티 마시자.
그래, 빨리 가자. 오늘 너무 추운 것 같아.
바람도 많이 부는 것 같아.
따뜻한 거 마시고 싶어.
오늘은 우리 밀크티 마시자.
그래, 빨리 가자. 오늘 너무 추운 것 같아.
바람도 많이 부는 것 같아.
따뜻한 거 마시고 싶어.
오늘은 우리 밀크티 마시자.
그래, 빨리 가자. 또 만나요.